저기 어, 이 조그맣게 롯데타워 보여요.
맞아요. 저기 지금 진짜 롯데타워고 수진 일 구역에 저희가 가장 높은 곳에 왔거든요.
네. 네.
롯데타워가 보입니다. 재개발 구역은 사실 지도로만 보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이게 아파트 지어지면은 좋아지겠다 라고 생각하는 게 낫지, 이렇게 와오면은 사실 겁이 다 나는 경우가 많아요.
네.
일반적으로 이제 초보자분들이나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은. 오늘은 드디어 저희가 성남의 대장구역이죠. 대장 재개발 구역인 수진 일 구역에 한번 임장을 가보려고 합니다. 자, 기존까지는 영상으로 직접 가본 적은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투자성이나 지도를 통해서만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은 재개발 구역에 직접 들어가 봐서 안에 현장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또 현재 이슈들, 뭐 고도 제한, 그리고 언덕 이런 것들은 어떻게 지금 돼가고 있는지 이에 대해서 하나씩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그러면 바로 가보시죠.
여기가 어디죠, 이종호 대표님?
네, 여기는 보시는 바와 같이 뒤에 수진역 삼 번 출구예요. 그래서 사실 여기서부터 수진 일 구역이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공명님하고도 같이 많이 다녔죠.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여기 상가 건물들 이런 것들도 다 있고, 그리고 안에 들어가면은 이제 조금 조그만 빌라나 단독주택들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같이 저랑 하나씩 볼게요. 그래서 여기 파리바게뜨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부터 다 재개발로 밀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수진 일 구역의 장점이 상가가 안 남는다. 그래서 저 건너 보이는 저희 사무실 위치인데 저쪽은 신흥 일 구역인데 저기가 안 밀리거든요. 근데 수진 일 구역은 여기가 다 밀려요. 그래서 여기가 깔끔하게 다 그냥 아파트 단지로 개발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여기서부터 딱 시작해서 수진 구역은 전체가 다 밀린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가보시죠. 이제 여기부터 좀 본격적으로 수진 일 구역 내예요.
오, 여기 집들이 많네요. 이런 건 다 단독주택 이런 걸 이제 투자하는 거죠. 수진 구역을 투자하면.
그쵸. 사실 이런 건 좀 큰 집이긴 한데 이런 거 한 개에 보통 아파트가 사실 이런 건 한 두세 채 나와요.
네.
두 채 이상 나오는데 일반적으로는 대지 한 이십 평대 단독주택이라고 하면은 아파트 한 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가 사실은 수진 일 구역 내에서 길이 좀 넓은, 좀 구역 내에서 좀 길이 노, 넓은 편이에요.
아, 두세 채. 음.
그래서 사실은 여기 우리가 진짜 보여드리긴 할 건데 더 도로가 좁거든요. 그래서 자동차도 아예 못 들어가고 그렇게 좁으니까 뭐 그런 것들 제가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저기가 사실 수진 일 구역에서 가장 높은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카메라 담기는지 모르겠는데 언덕이 꽤 심하거든요. 제가 잠깐 올라와 보면은 거의 여기도 제가 저번에 태평 삼 구역 그 브릿지에서 찍었던 거랑 비슷하게 각도가 거의 한 사십 도? 사십오 도? 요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공명님 느끼시기엔 어떠신가요?
일반적인 우리가 사는 아파트나 이런 단지에서 느낄 수 있는 경사는 아니죠. 엄청 높고 이런 데 보면 이렇게 샛길도 이렇게 엄청 있어가지고 사실 처음 오시는 분들은 좀 되게 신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재개발 구역을 처음 오시는 분들은.
그래서 사실 제가 상, 상담을 할 때 늘 말씀드리는 게 재개발 구역은 사실 지도로만 보는 게 나을 수도 있다.
네. 맞죠.
그냥 지도만 보고 아, 여기 아파트 지어지면은 좋아지겠다 라고 생각하는 게 낫지, 이렇게 와오면은 사실 겁이 다 나는 경우가 많아요.
네.
일반적으로 이제 초보자분들이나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은. 근데 지금 다 이런 것들이 다 밀리고 아파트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우측 같은 경우 보시면은 도로도 엄청 좁아요. 저기 위에 앞에 지금 차도 지금 오고 있는데 저거 보세요.
어. 네. 그러니까 이게 사람 차 한 대 지나가면은 사람은 지나갈 수 없을 정도로 진짜 좁아서 좀 위험할 것 같기도 해요.
네.
지금 상태에서는. 와, 여기도 장난 아니네요.
여기도 사실 도로가 너무 넓은 편이죠. 뭐 차가 지금 두 개 지나가잖아요.
그치, 여기도 성남치고는 넓은 편이고, 이런 데 보면은 엄청 좁은.
네, 저런 데가 좁죠. 그쵸? 저런 데가 차 하나 간신히 들어가고
이런 데는 진짜 너무 좁아가지고 뭐 앰뷸런스나 사고가 나도 소방차 같은 것도 진입하기 힘들 것 같아요.
실제 못 들어옵니다. 그래서 도로가 너무 좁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사실 재개발은 해야 되는 것도 있어요.
그쵸. 네.
이제 안정이, 안정성이 좀 떨어지니까.
음.
그래서 수진 일 구역은 특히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인가 비가 엄청 많이 왔을 때가 있거든요.
네.
그때 집이 하나 무너졌어요. 물론 다행히 그 집이 폐가여가지고 뭐 사고가 나진 않았는데 그래도 건물이 무너지니까 주변 집주인들 얼마나 걱정이 많겠어요.
음.
그래서 이런 것들도 사실은 지금 재개발해야 되는 이유 중 하나다. 거주 환경이 너무 열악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쵸. 그래도 이런 게 이제 재개발 되면 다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쵸? 이런 것들은 그냥 다 싹 밀리고 우리 뭐 성남의 산성역 포레스티아나 산성역 자이프루지오 이런 아파트가 탄생을 하는 거죠.
네. 음. 그쵸. 그러면 뭐 확실히 빨리 할 필요가 있어 보이긴 해요. 저희도 맨날 왔다 갔다 하면서 보지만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뭐 수진 일 구역은 그래도 지금 속도 내고 있으니까.
네. 저기, 어, 이 조그맣게 롯데타워 보여요.
맞아요. 저기 저게 진짜 롯데타워고 수진 일 구역에 저희가 가장 높은 곳에 왔거든요.
네. 네.
롯데타워가 보입니다. 얼마나 가까운지 느낌이 딱 드시는 거죠, 사실.
네. 아, <laughs> 아니, 여기 동영상으로는 좀 멀긴 먼데 그래도 보인다는 게 사실은 여기서 한 송 잠실역까지 한 이십 분이면 가잖아요.
네. 네. 팔 호선 타고 이십 분이고 사실 분당선 타면은 뭐 잠실뿐만이 아니죠.
네. 네.
강남 같은 경우도 삼십 분이면 컷이에요.
그쵸. 선릉역 같은 경우에는 모란역에서 타면, 태평역에서 타면 제가 알기로 이십 분 안 걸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만큼 성남의 위치가 좋다라는 것이 단적으로 보여주는 그림이죠.
맞아요. 맞죠. 그러니까 저기까지 이렇게 빌라가 엄청나게 많긴 하지만은 단독주택이랑 결국에는 아파트 들어오면은 이런 좋은 입지에 있기 때문에 좋다, 이런 말씀이시죠.
음, 음. 딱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이종호 대표님, 저기 저 이제 플랜카드는 뭐죠?
네. 아, 요거 지금 수진 일 구역 거주자하고 영업자 현황 조사한다라는 거예요.
네. 네네.
그래서 사업진행 현황을 좀 말씀드리게 되면은 최근에 수진 일 구역이 사업시행가가 작년 말에 났고 그리고 감정평가가 나와서 이제 조합원 분양 신청이 끝났거든요.
네. 네.
근데 그 다음은 이제 세입자들 나중에 이주할 때 영업보상 얼마나 하는지, 거주자들 보상 얼마나 주는지 이런 것들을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이주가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네요.
그쵸?
그러면은 지금 뭐 빨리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입주까지는 얼마 정도로 보고 예상하면 될까요?
일단 그 여기 주민대표위원회 엘에이치에서는 한 이천삼십 년 초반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저희는 좀 보수적으로 봤을 때 한 이천삼십이 년에서 삼십삼 년 요 정도 사이에 입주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한 칠 년에서 팔 년 정도?
저희가 이제 상당히 많이 걸어왔잖아요.
네.
그럼 저 앞쪽은 아까 지하철역이랑 연결된다고 하신 것처럼 역세권이고 여기 엄청 가까울 것 같은데 이 뒤쪽 구역들은 좀 손해보는 거 아닌가요?
네.
여기서도 멀고?
사실 이제 수진 일 구역의 규모가 커가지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다만 이렇게 내려가면은 사실 왼쪽에는 모란역, 우측에는 태평역이 있거든요.
네.
분당선.
음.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모란역이나 태평역까지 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그래서 실제로는 역세권 구역이라는 거죠.
전체가 다 역세권이에요.
그쵸. 이제 사실 수진 일 구역 장점이 그거예요. 어느 곳을 지정을 받아도 다 모란역, 아니면 태평역, 아니면 수진역 다 도보권이다 보니까 다 역세권이다. 그래서 조금 더 입지가 좋다라는 평가를 받는 것도 있죠.
사람들이 뭐 태평역 그 걸어갈 수 있냐, 오 분 걸리는 거 맞냐 하는데 실제 저희가 걸어보면 거의 오 분 조금 넘게 걸리면 걸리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 공명님이 주변 산책 많이 하시잖아요.
맞아요.
여기 수진 일 구역 한 바퀴 돌면 얼마나 정도 걸려요?
수진 일 구역 자체는 넓죠. 한 바퀴 돌려면 이십 분 넘게 걸리긴 합니다.
<laughs> 네.
전체를 돌려면. 근데 둘레니까.
그쵸. 그만큼 규모가 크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럼 오천 세대가 넘으니까.
네.
그죠? 야, 산세가 뭐 보통이 아니네요.
산세요?
네.
<laughs> 언덕이죠, 언덕.
아니, 뒤에 보면은 경치가 좋아요.
네. 맞아요. 저도 가끔 올라오는데 언덕이 장난이 아닙니다, 사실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이야기하시는 고도 완화 이야기 여기서 잠깐만 하고 갈게요.
네.
사실 원래 성남은 고도 완화가 빡세게 걸려 있어가지고 뭐 수진 일 구역은 십오 층까지밖에 못 짓는다.
네. 네.
최악의 경우 뭐 십삼 층밖에 못 짓는다. 해가지고 이번에 사실 사업시행가 때 난리가 났었잖아요.
네.
근데 이번에 다행히 국토부 그리고 이제 국방부랑 얘기 좀 잘 돼가지고 사실은 조금 풀리게 되었어요.
음.
세대수가 일단은 한 이백오십 세대 정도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세대수를 늘리느냐, 사실 높이 제한은 똑같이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요 땅을 파서 좀 언덕 있잖아요. 땅을 좀 파면은 절토라고 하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세대수를 좀 늘릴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층수가 원래 십오 층에서 한 십칠 층, 십팔 층까지 늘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다행인 거죠.
어, 그래도 이제 조합 입장에서는 일반 분양 세대수가 늘어나니까 추가 분담금이 확실히 좀 줄 수 있겠네요.
음, 음, 음. 그쵸. 그래서 분양 수입이 늘어나는 거니까 저희가 이제 이번에 사업 시행가보다는 확실히 비례율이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수진 일 구역에서 좀 높은 곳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네. 딱 보면 저기 아파트들이 많네요. 뒤에도 있고 막.
네, 사실 여기가 수진 일 구역하고 신흥 일 구역 사이에 지금 경계거든요.
네네.
그래서 바로 이쪽이 신흥 일 구역이고요.
네.
카메라에 담기는지 모르겠는데 저기 산자프 보이시나요?
어, 네, 보여요, 보여요.
네, 저게 산자프고, 그리고 우측 보시면은 저 하늘채예요.
네. 네. 하늘채.
그래서 다 지금 이거 신흥 일이든 지금 여기 세개 있는 수진 일 구역이든 재개발 끝나면은 다 저런 산자프 하늘채처럼 바뀌는 겁니다.
네. 네. 와, 저렇게. 야, 여기가 이렇게 됐는데 저쪽도 원래 저렇게 돼 있었던 거죠. 저 하늘채.
맞습니다. 저기도 재개발 구역이었어요. 저기도 지금 수진 일 구역 오늘 보신 바와 같이 뭐 단독주택, 빌라 이런 걸로만 구성이 됐던 동네입니다.
근데 이렇게 싹 바뀔 수 있다.
그쵸?
뷰가 생각보다 괜찮을 것 같아요. 나중에 수진구역이 들어와도 생각보다 막힘이 없어가지고 높이가 있으니까 장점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쵸? 그래서 수진 일 구역 언덕이 솔직히 view가 또 장점이 될 수 있어요, 그게.
맞아요. 그래서 저한테는 나쁘지 않겠다 싶네요. 또 신의구역도 바로 되니까 나중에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기대가, 네.
같이 여기 합치면은 만세 되는 거예요.
그렇죠. 헬리오시티 크기잖아요.
헬리오시티 되는 거죠.
네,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한번 간단하게 저희가 찍어봤는데 앞으로 우리가 오늘은 좀 그냥 전반적인 느낌이고 앞으로는 저희가 좀 더 엠지스러운 그런 영상들을 좀 올리려고 하잖아요.
음, 음. 네, 좀 타겟팅해서 하나씩만 제가 한번 파보려고요.
맞아요.
재밌는 것만.
맞아요. 이제 성남 원도심이 저희가 너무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것들을 좀 사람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어떠한 성남 원도심의 장점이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영상 올릴 테니까요.
음, 음. 네.
감사할 것 같아요.
어차피 뭐 저희가 자세한 설명이나 이런 것들은 저희가 또 사무실에서 또 피피티 켜놓고 말씀을 드리니까 제가 이렇게 공명님과 임장 같은 거 가는 경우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법한 그런 내용들만 추려서 한번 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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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장에서 알 수 있는 생생한, 맞죠?
현장에서 할 수 있는. 네, 생생한 생생정보통 한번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임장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